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재산 명시를 당했을 때 답변서 쓰는 방법, 그리고 명시 목록 작성하는 방법, 재산 명시 명령에 대한 이의신청하는 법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채무자로서 채권자한테 빚이 있어가지고 안 갚았을 때 채권자는 채무자를 상대로 판결을 받아가지고, 판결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3천만 원 이하 소액 같은 거는 소송을 제기해도 채권자가 판사님이 보시고 이행 공고를 보내가지고 2주 이내에 이의 신청 안 했을 때 확정된 거라든지, 지급명령 신청 금액과 상관없이 채무자를 상태로 냈을 때 그것이 2주 내에 이의 신청 안 해갖고 이제 그 도달일로부터 2주 내에 이의 신청 안 했을 때 판결문이 되고요. 집행권은. 그리고 소송으로 돼갖고 서로 치고받고 됐을 때 이 정본에다가 집행문 발급받고 송달 확정증명을 발급받았고 강제 집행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말한 지급명령은 금액에 상관없이, 이행공고결정은 3천만원 이하 소액. 근데 이 두 개는 결정문 자체에 송달일하고 확정일이 있기 때문에 송달증명 확정일 발급받을 필요 없고 집행문도 발급받을 필요 없어요. 근데 실무상에서는 지급명령이나 이행공고 제도부여, 내가 강제집행을 한번 하면 또 강제집행을 하려면 판결문 제도부여를 받아서 판사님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이때는 500원 인지를 안 줘도 집행문을 부여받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 세 가지 판결문을 가지고, 아니면 공정증서가 있으면 공정증서로 해가지고 이 그 유체동산 강제집행이나 강제집행 신청서를 같이 첨부해갖고 판결문 사본하고 같이 동사무소에 가면 그 채무자 초본을 발급해줘요. 그러면 채무자의 가장 마지막 주소지에 보통재판적 관할하는 법원에다가 신청하면 되는데요. 채권자가 이 재산명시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채무불이행자 명부 신청을 할 수 있고, 채권 압류 추시 명령 뭐 수백 가지가 넘어요. 그 중에 재산명시 신청을 하면 그 도달일로부터 초일불산이니까 오늘 도달하면 오늘 월요일이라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왜냐하면 내일부터 기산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에 법원에다가 이의신청을 먼저 할 수 있어요. 이의신청이라는 것은 별도의 송달료하고 인지를 내야 돼요. 그럼 별도 사건 번호가 부여돼갖고 재판처럼 진행돼요. 이렇게 서로 근데 이의신청은 보통은 내가 이제 갚았을 때 또 왔을 때 하는 건데, 내가 갚을 형편이 없다든지 억울한다든지 이런 걸 소송으로 원래는 다투어야 되는데 못 다투는 내용들, 어려운 사정하면 저쪽에서 답변와가지고 합의돼가지고 조그만 금액으로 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사정이 있어요. 원칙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돈 적게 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 또 하나는 재산명시명령 자체에다가 재산명시 사건 2024 가명 이렇게 온다면 여기에다가 내가 답변서를 쓰는 방법. 그리고 명시 목록은 이제 선서하고 명시 목록 작성했는 거를 내는 건데, 이거를 거짓말로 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아니면 도망다니고 안 하면 감치에 처하는데 20일 내에 경찰서 유치소에 감치에 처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 그 사실대로 만약에 썼는데 내가 재산이 있으면 예를 들어 급여 받는 거라든지 은행의 통장, 부동산이 있으면 그걸 쓰면 이제 부동산이면 경매가 오고요. 그리고 급여면 급여 압류가 들어오고 여러 가지 강제집행을 당해요. 자, 안 쓰면 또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고 고소를 당할 수가 있고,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도 슬기롭게 거짓말을 안 하면서도 잘 강제집행을 안 하게끔 잘 써야 됩니다. 이런 거는 조심해서 써야 되고요. 유튜브라서 내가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상담 전화를 주시면 유료로 상담을 해드리는데 법 테두리 내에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진짜 형편이 되면 갚는 게 좋고, 형편이 안 되면 거기에 대해서 명시든 체불이든 답변서를 소상히 써갖고 채권자도 마음 속상하거든요. 잘 합의를 해가지고 좋게 좋게 해결하는 것도 좋아요. 이거하고 비슷하게 이제 채무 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이 와요. 6개월 동안 안 갚으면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판결받고 확정일부터 6개월 내에 안 갚으면 할 수 있는 거지만, 요것도 신문서를 10일 내에 쓰라고 나오지만 빨리 제대로 된 답변을 해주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도 대충대충 쓰는 게 아니고 공격 포인트와 방어 포인트가 있어요. 제 채불 사유서 쓰는 방법이라든지 거기 유튜브에 엄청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거 한번 참조하세요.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